네, 안녕하세요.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의 정미나입니다. 그 앞에서 이미 MS에서도 말씀을 잘 해주시고, 네, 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저는 진짜 짧게 하겠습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저희가 스타트업이 한 1,500개 정도 모여있는 협회고 국내에 큰 기업도 있고 작은 기업들도 있는데요. 사실 이 사건을 보면서 저희 다 기업들마다 생각이 다르시겠지만 제가 정책을 담당하는 사람으로서 좀 착잡한 <laughs> 마음이 있고 또 좀 안타까운 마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비식별화나 이런 얘기들은 충분히 많이들 하셨고, 사실 저희 기업들이 지금 뭔가 명확하지는 않은 상황이더라도 어떤 비식별화 조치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좀 그 인식 수준, 그다음에 좀 이렇게 민감도가 훨씬 이렇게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사건에서 그런 부분이 좀 미흡했던 것 같아서 좀 다들 안타까운 마음으로 좀 지켜보고 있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단 한편 또 앞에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<clears throat> 사실 이제까지 이런 문제가 이런 방식으로 문제가 드러나지 이슈가 됐던 적이 없었던 것은 기업들이 뭐 다 데이터가 없는 건 아니고 부족하긴 하지만 이제 MS 하시듯이 저희도 이제 자체적으로 여러 가지 것들을 검증하고 조율하고 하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 이런 일들이 쉽게 일어나지는 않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희가 지금 사실 좀 저희 기업들 중에 큰 기업들도 있지만 이제 막 시작하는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또 한편으로 뭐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여력에 있을 것 같아요. 과감하게 뭘 시도해 볼 만한 에너지는 굉장히 크지만 법제도나 어떤 규제나 또는 사회적 인식이나 이런 게 합의가 없으면 뭔가 과감히 시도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, 어떤 면에서 이런 데이터를 활용하는 부분이 더 그런 영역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마침 이번 일을 또 계기로 해서 또 지금 개보위가 여러 가지 것을 개정하고 계시고 그래서 관련한 어떤 가이드라인을 만드실 것을 발표하셔서 저희는 이제 그 과정에서 좀 소통을 하면서 어떤 최소한의 기준이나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지면 기업들이 좀 잘 상호작용하고 인지하고 해서 좀 어떤 좋은 사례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하나 있고, 그다음에 또 앞에 말씀하셨던 것 중에 인상적인 게 지금 이런 논란이 벌어졌고 어쨌든 기업이 또 서비스를 접었고 이런 과정이 저는 앞으로도 이런 일이 막 불거지기보다는 그런 과정에서도 이런 식의 자정작용이 저는 일어날 것이라고 보여지고 이번 사건이 오히려 그걸 보여줬다고 또 생각하는 면이 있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활발한 논의가 좀 더 이어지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그다음에 사실 기업 입장에서는 가장 좀 얘기하고 싶은 건 규제 부분도 좀 있지만 그것보다는 데이터가 워낙 부족하다는 게 사실 현실적인 문제이기도 하거든요. 예를 들면 공공말뭉치 같은 경우도 이제 비용을 들여서 수집을 하셨는데 지금 이루다가 모았다고 한 100억 건 정도, 예, 그 정도의 양을 추산해 봤을 때 저희가 3천억 원 정도의 비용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만일에 이 경우 이렇게 되면 스타트업들은 전혀 이런 서비스를 하기가 어려운 상황에 놓여지고 이제 자본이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할 수밖에 없는 영역이 돼버려서 예, 이런 좀 정부 차원에서나 공공 차원에서 데이터를 잘 제공해 줄 수 있는, 가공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해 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그 질에 대한, 양질에 대한 데이터도 마찬가지고 그 외에도 이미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공공 데이터가 굉장히 많은데 그게 뭐 legal tech 영역에서도 그렇고 국회, 심지어 국회 뭐 자료도 그렇고 저희가 데이터를 활용할 수 없는, 가공할 수 없는 형태로 제공되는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그런 부분은 또 규제도 엮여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빠르게 데이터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지기를 바랍니다. 그다음에 윤리의 문제로 갔을 때는 뭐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이용자를 포함하여 어떤 보편적인 윤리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개발자가 갖춰야 될 윤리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앞에서 많이 설명을 해주셔서 뭐 제가 <laughs> 이 부분의 전문가도 아니고, 네. 그러나 저희 쪽에서 봤을 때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떤 윤리의 가이드라인이나 개발자 윤리 부분이 들어오고 어떤 규칙을 마련해서 간다고 해도 그게 전사에 적용되고 어떤 프로세스에 잘 반영되고 systemic하게 되는 과정이 에서 사실 기업이 또 치러야 될 비용도 꽤 있을 것이고 그 단계가 그렇게 쉬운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고려가 돼서 이제 어떤 단번에 규제로 들어오기보다는 좀 기업의 수용 능력과 현장에 적용하는 이런 상황들을 반영하면서 개발자 윤리에 대한 부분들이 잘 적용됐으면 좋겠고, 또 정부가 요즘에 저희 개발자가 워낙 부족해서 개발자 양성도 많이 하시려고 하시는데 그 과정에서도 좀 어떤 이런 가이드라인의 윤리에 대한 부분들이 좀 인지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현장에서 느끼는 거는 사실 VC들도 이미 기업이 어떤 윤리적인지 윤리에 대한 가치들이 조금씩 다르지만 특히 이런 이루다 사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미 시장이 그런 걸 요구하고 있고 기업들이 그걸 좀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 면이 있어서 네, 이것이 조금 자정작용이 오히려 될 수 있는 메커니즘이 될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카카오도 이런 헌장을 발표한 바 있고 globally 많이 얘기들이 되고 있는데요. 저희가 이런 어떤 정부의 노력이나 좀 어떤 규칙이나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는 거와 별개로 기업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를 생각해 봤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이 이루다 사건 전에 AI 문제를 가장 많이 논의했던 영역이 배달 서비스였었어요. 이제 플랫폼 노동이 문제가 되면서 AI 알고리즘, 그다음에 어떤 편향된 뭐 일의 배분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해왔었는데 그 과정에 저희가 느꼈던 건 어쨌든 사전에 모든 걸 통제하기는 어렵고 어떤 AI의 그런 걸 통해서 결과값에서 차별이나 명백한 어떤 편향들이 일어날 때는 사후적으로 이것을 조정하고 수정하겠다라는 저희가 노조와의 협약을 한 바가 있거든요. 그런 것처럼 저희가 AI를 이렇게 함에 있어서 좀 기업이 좀 스스로 자기 검열 차원에서 주기적으로 어떤 그런 것들을 테스트하고 좀 자기 점검을 할 수 있는 audit 체계가 좀 갖춰지는 것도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